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자기 번호 알죠? 자, 여기서 보지 않고 네, 보지 않고 하나 뽑으세요.
자, 보지 말고.
자, 일단 자기 하나 뽑았죠. 그래서 2등 뽑으세요. 자, 3등.
보면 안 돼요.
아니, 아, 네, 보지 말고 뽑으세요. 네.
자, 윤우, 윤우.
자, 4등 윤우. 윤우 뽑아주세요.
열어도 돼요?
어, 열어도 되긴, 아니, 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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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니, 좀, 어, 아니, 좀 이따 잠깐만. 다 같이 오픈해요.
아, 뭐예요?
아니, 그건 누가 잡아당겨요?
어.
어떻게 하는 거야?
저기가 다.
자, 열려있어요?
어, 이거 뚜껑 열려 있는데요?
그 애들이 막 치다 그런 거 아니에요?
어?
아빠, 아빠 한번 빼볼게요, 쪽지.
네, 기다리세요.
어.
잠깐만요. 아니, 아니요, 저는
열어도 되는 거야? 어, 야, 야, 이웃이 뭐해, 왜 이렇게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까도 괜찮아요.
꺼도 돼.
잠깐만요. 저, 어, 뭐야, 뚜껑이 하나 열려있네요? 제 거 열려있는 거예요? 아니네요.
나
자,
아니,
4번이다.
자.
아버지 선택권이 없어.
아, 그래요?
아니요.
자, 자기 번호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자, 먼저.
아, 할머니 먼저. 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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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.
2번입니다.
2번. 자.
이건.
저 1번.
오, 1번.
오, 1번.
뭐가 뭔지 몰- 몰라요?
아니, 뭐가 좋은지 몰라, 지금.
너 몇 번이에요?
뭐가 좋은지 몰라.
4번.
4번. 3, 6번. 자, 아빠 몇 번이에요?
5번.
5번. 네. 할아버지, 어.
7번, 7번.
제가 할아버지 7번. 제가 3번.
아니,
5번 누군가요? 5번.
저요, 5번.
5번. 네. 자, 3번 누구예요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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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저요. 3번. 나 3번. 엄마 3번이에요? 자, 3번이에요. 자, 7번 누구세요?
할아버지.
7번. 7번. 자. 자, 1번 누군가 1번. 자, 이따 깍 네, 들어주세요.
이거 뭐야? 무거움?
2번.
아, 나요.
2번. 네, 좋습니다. 자, 이게 몇 번이에요? 4번. 다 받으셨나요?
아, 윤슬이.
6, 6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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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일단, 일단은, 일단은 봅시다.
아니, 일단, 일단 봐.
각자 문자 봅시다. 윤주 들어봐 주세요. 윤주 뭐예요?
참 케이스를. 됐다, 형.
윤우 뭐야? 봐봐.
내가 산 거야. 어?
오, 필통. 자, 한번 보- 들어가 보여주세요, 저를. 이렇게, 이렇게 보여주세요. 네. 어.
좋겠다. 나랑 바꾸자.
귀여운데, 네. 윤, 윤슬이 뭐예요? 보여주세요. 아, 손톱 깎기.
아, 웃지 마.
바꾸면 되죠. 왜 이상해요. 자.
나중에 바꿀 시간 있어요, 쓰라. 나중에 바꿀 시간 있어요.
바꿔, 바꿀 수 있어요, 있어요. 자, 아빠 뭐예요?
자, 저는 인형.
인형.
있어요.
아빠는 짝퉁이에요?
아, 기다려, 일단 나중에, 나중에.
네.
아, 기다려봐.
할아버지 뭔가요? <laughs> 염색이야. 저는 <laughs> 시리얼.
인형.
네.